어디로 갔어요?
이 선배님 먼저 가고 있단다.
선배님이라서 그렇게 도망가는 게 어딨어요. 제가 쫓아가야지. 어디 선배님의 실력을 확인하겠어요. 진짜 선배님인지. 아, 저도 왔어요. 영. 왜 자꾸 도망가요, 선배님? 여기 밑에 아기가 보이네요. 저도 많이 왔어요. 선배님 어디까지 갔어요? 왜 선배님 얼굴이 안 보이지? 영차, 영차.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 아닌가?
저 모르면 어떡하니?
문 열고 나가면 돼요? 아이고.
<laughs> 그것도 모르니?
선배님 얼굴이 왜 안 보이지? 아, 저기 있다. 저기 보인다. 따라가야겠다, 선배님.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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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좋았어요. 여기서 영차. 좋았어. 아이, 조금 무섭긴 하지만 금방 선배님이 있는 데까지.
아이, 선배님 떨어졌다.
어디서 떨어졌어요, 선배님? 아직 안 보이는데요?
저 앞에 있나 보지.
아야, 아야! 저는 비행기에서 한번 떨어졌어요.
저 앞에 있나 보지.
비행기 타는 거에서.
저 앞에 있나 보지. 저 앞에 있나 보지.
기다려요.
저 앞에 있나 보지.
좋았어요. 저 앞은 얼마 차이도 안 날 것 같은데 왜 그래요?
실수 없다.
응? 버튼 눌렀는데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긴가? 여기네요.
아유.
끄트머리에서 끄트머리로, 끄트머리에서 끄트머리로. 그리고 점프. 좋았어. 선배님 얼굴이 안 보이지 왜? 그렇게 멀리 갔을 이유가 없는데. 영차, 영차. 선배님 어디쯤 갔어요? 아, 요쪽이구나. 아이,
아이, 선배님, 이렇게 앞에 있잖니.
선배님 보여요 이제. <laughs>
이 고약한 녀석. <laughs>
잡았다. 아야.
고약들!
어디 있어요 선배님? 내가 저기까지 가야지. 선배님한테까지. 영차. 아하. 좋아요, 좋아요. 영차, 영차. 예.
어이!
<laughs>
어이가 없네.
이거 밟으면 안 돼요?
아니, 밟아.
아, 밟아도 되네. 영차, 영차.
또 까먹고 이랬다.
조심, 조심.
선배님.
제가 잘 못하는 거예요, 이거는. 선배님은 어떻게 그렇게 빨리 갈 수가 있어요? 영차, 영차. 아이고, 선배님 또 어디까지 갔어요?
이거 뭐야? 선배님, 이거 왜 딴다.
아이고, 기다려봐요, 선배님. 저도 갈 거예요. 영차, 영차. 아, 됐다, 됐다, 됐다. 곰돌이 얼굴을 봤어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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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선생님 여기까지 왔다 했네.
아, 대포, 대포. 대포 좋았어요. 기다리세요, 선배님. 제가 갑니다. 콩. 응? 뭐야? 간 거구나. 어? 뭐야, 저 대포, 왜, 대포에서 왜 죽었어요? 대포 썼는데? 이상하네?
점점점 아기 바비가 자고 있어요.
됐는데.
기다려줄게. 아마
기다려요. 저 올라가고 있어요.
저 아기 무서워가지고.
저는 안 무서워요. 저는 아주 용감해요.
아, 무서워. 인수, 인수, 인수,
이쪽으로 가서, 아, 저 통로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기다리세요, 선배님.
인수,
아예 빨리 열려라.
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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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수.
아유, 저 밑에 무서운 거 있어요. 괜히 봤네. 선배님 또 어디로 도망가요? 제가 왔어요. 저 왔어요, 선배님. 같이 가요. 여기 있군요, 선배님. 제가 먼저 가볼게요.
같이 가자.
예. 잘 보세요, 선배님. 이건 아주 쉽다고요, 선배님. 막 다 저만 따라오면 된다고요, 선배님. 아이고, 뒤를 돌아보면 안 돼요. 아기가 쫓아오고 있거든요.
나도 알아.
아이고, 모를까봐 얘기해 준 거죠. 그리고 여기 계단으로 올라가야 돼요, 선배님. 저건 아기 목소리예요. 보통 아기가 아니에요. 무서운 아기 목소리예요.
<laughs> 아주 나고 아기.
쳐다보면 안 돼요. 쳐다보면은 오줌을 찔끔 쌀지도 몰라요.
절대 뒤를 쳐다보면 큰일 안 나. <laughs>
여기 눌러요. 빨간 거 버튼 누르고 파란 게 되면 여기로 도망가면 돼요. 맞아요. 저기 못 쫓아오니까 울고 있어요. 아야야야, 밑으로 떨어졌어요.
이 아기한테 먹히는 게 맞았나 보다.
아이고, 우리 어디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 아기한테 먹혔단다.
저거 이빨 같은데, 아기 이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저분해. 이 아기 몸속으로 들어온 건데 뭐 블럭이 있다?
기다려요. 얘는 뭘 먹은 거예요?
뭐 블럭이 있어. 얘는 블럭을 먹었나 봐요.
빨리,
몸이 아프게 생겼어요.
빨리 지나가요. 두 명이 올라가면 블럭이 떨어질지도 몰라요.
침은 밟으면 또 기침이 들어오니까요.
영차, 영차.
<gasps>
<laughs>
오호, 이 지저분한 그런 침은 뭐지?
어허.
오호, 오호, 아, 쓰러졌어요.
아야, 저도 죽었어요.
아, 그런지.
1인칭 아니면 저 엄청 잘하는데 1인칭이어가지고 조금 어려워요.
아, 또 그랬어.
아이, 저도 죽어요.
응.
아, 이거 왜 이러는 거예요?
힝, 힝,
아, 아이, 아이, 또.
으, 으, 으.
안 되겠어요, 이거. 슈퍼 점프로, 슈퍼 점프로, 슈퍼 점프로 왔는데, 아유. 다시 슈퍼 점프, 슈퍼 점프, 슈퍼 점프. 아유,
아, 나 아빠 머리 밟고 여기까지 왔어.
아유, 세상, 아, 이 길이 아닌가? 딴 길인가요? 아닌데. 이거 밟으면 죽어요.
잠깐만.
응.
잠깐. 아빠 가만히 있어봐.
네. 네. 뭐 하는 거예요, 선배님? 뭐 하는 거예요, 선배님? 빨리 가요, 저 앞으로.
앞으로 가야지. 뭐.
점프해서 가요.
아니야.
아, 제가 점프가 안 돼요, 선배님 때문에. 기다려요.
아니,
또 밟으려고 그러죠.
잠깐만. 아, 너무 편해.
기다려요, 기다려, 선배님.
점프나 뛰고 있어야겠다. 이거 봐. 이거 봐.
세상에 이런 사람이 어딨어요. 아야, 기다려. 아야, 또 기다려요.
하이야. 이렇게 깼어.
저도 깼어요, 저도 깼어요.
내가 너 머리 밟길 잘했단다. 따.
아야, 떨어졌어. 어우, 다행이다. 여기서부터 시작하네. 어우.
아, 나도.
아유, 끄트머리에서 뛰어야 되나봐요. 아야, 또 뭐가 올라가 있어요, 제 머리 위에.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아이.
빨리 가요.
아, 아이. 잠깐만. 아이, 잠깐만. 그냥 움직여봐. 좀 더 아파.
세상에, 그럴 줄 알았어요.
아우.
이렇게 까불다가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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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죽었어요. 아이.
아,
빨리 가요. 그냥 가면 돼요. 아유, 여기서 자꾸 죽네. 살았다, 선배.
떨어졌잖아.
아, 왜 죽지, 이게?
이 끄트머리에서 점프해야 될 것 같아요.
너 머리 밟을 것 같아. 왔다! 이 완두콩을 조심하래. 이쪽에 쉬었다가
왔다, 왔다. 초록색 완두콩을 조심하래요. 아야야, 피했다. 아야야야야.
꺼둘 거야.
이게 뭐예요?
언제?
아야야야.
역시 쓰러지는 게 맞아.
선배님 죽었어요? 응, 그래요. 아야, 피해야지. 아니, 완두콩 지나간 다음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무턱대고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살짝 보고서 완두콩 지나갔어요. 지금이 아유, 엿보다가 죽었어요.
절대 이 완두콩은 엿보면 안 돼. 지나갔고, 이쪽으로 해가지고, 아이고, 이 선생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서 갔어.
알았어요. 여기 들어가야지.
여기까지 왔다.
아니, 숨었는데 죽었어요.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선배님 또,
이 선생님이 왔다.
아니, 저도 빨리 가야 되는데.
이 선배님 잘하지?
예, 좀 잘하는 것 같아요.
보통 선배님이 아니라고.
잘하시는 것 같아요, 선배님.
그러면 알도 인정.
영차, 영차. 빨리 들어가야 돼요. 구슬 나오기 전에 지나가야 돼요. 아, 살았다. 아, 어디 있어요, 선배님?
이 선배님이 여기 있단다.
저도 갈 거예요, 글로. 아야, 아야, 안, 아야.
가줄까 말까? 가줄게. 이 선배님 여기 있는데 어떡하니?
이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이 선배님이 가주기라도 해줘야지.
어느 끝? 아, 알았어요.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
이 선배님이 여기까지만 가주겠다. 오호, 다시 가야지.
아유, 아유, 큰일 날 뻔했네.
오호, 떨어지면 다시 올라가지.
영차, 영차.
나 잡아봐라.
1인칭이 너무,
나 잡아봐라.
아이, 선배님 그러다가 떨어지는 수가 있어요.
그럼 저기 앞에부터 가는데 또 이건 실수로 떨어진 게 아니야?
아이, 기다려요. 저도 금방 갈 거예요.
어디 있음?
좀 아파. 조금 아파.
거의 다 왔어요.
이쪽으로 가서 이쪽에 고마워.
기다려요. 아야.
떨어지면 다시 앞으로 갈 수가 있지.
힘들게 왔어요.
너 잡아보라.
여기. 아니, 천천히 갈 거예요. 빨리 갔다가 떨어지면 어떡해요. 힘들게 왔는데, 선배님. 기다려요. 아니, 그게.
와, 와, 와.
됐다. 왔어요. 저 곰돌이한테 인사할 거예요. 안녕.
이거 뭔지 알아? 이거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막 점프야. 이렇게 이렇게 점프. 아, 이런 식으로 점프하는 거야. 알겠지?
네, 알았어요.
이렇게 막 해가지고 점프를 막 해가지고 아, 점프를 막 해가지고 앞에 하는 건데.
어? 왜, 마지막에 어떻게 점프해야 돼요? 끝에까지 왔는데.
아니, 내가 알아. 내가 알려줄게.
응. 여기서 점프해야 돼요, 여기.
아, 잠깐만.
저 있는 대로 오세요. 여기서 점프해야 돼요. 네, 이쪽이 명당 자리예요. 네.
알겠네, 뭔지.
아유, 알았는데, 아유, 끝에 머리 가서 해야 되는데.
아, 뭔지 알겠네, 이거.
저 알았어요.
집 해가지고 이렇게 가고 가고 근데.
요령을 알았어요. 저 왔어요.
그래. 또.
제가 도와줄까요? 맞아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아! 뭔지 알았네.
이제 알았어요. 끄트머리 갔다가 기다렸다가, 예, 점프하고 기다렸다가 점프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뭔지 알았네.
제가 가줄까요?
점.
예.
기다렸다.
끝에 갔다. 예, 맞아요.
점.
떨어질 것 같을 때 점프를 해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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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 여기 앞에서 해야 돼요. 딴 데서 하면 안 돼요. 저 보일 때 해야 돼요. 뭔 말인지 알죠?
응.
조금만 힘내보세요.
아, 뭔지 알겠네.
예.
이거 딱 이렇게 할 때, 이렇게 할 때, 딱 이렇게 할 때, 딱 이렇게 할 때,
예. 예. 지금이에요. 맞아요.
이것도 올라가는 거.
쭉 올라갈 거예요.
응, 올라갔어요, 저도. 아야야, 왜 밀어요? 이거 눌러야 된대요.
이거를 그냥
눌러야 돼요, 버튼. 눌렀어요. 이제 이거 타야 돼요.
여기에 제작을
이거 눌러요. 저 눌렀어요. 응.
내려놓기 또 놓고 가지고 또 들고
어떻게 내려? 아, 여기 있구나.
이거 그다음에
저는 머리가 좋아요. 이렇게 해놓을 거예요.
맞아, 나도 그렇게 했는데.
응. 또 가서 가져올 거예요.
아니야, 여기에서 뒤에서 이렇게 또 오면 되는데.
아, 그거 아는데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다음 사람을 위해서 말이에요.
다른 사람은 못 쓸 수도 있겠다.
맞아요. 저는 마음씨가 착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응? 여기 구멍인데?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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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힝. 아,
잠깐만, 여기가 어디지?
만들어 놓은 거 그대로 있어요. 왜 안 잡히지? 이거.
알겠다.
응.
이걸 다음 번에도 계속 써도 돼. <laughs>
응, 맞아요.
너무 좋아.
근데 저
나 신기한 거 발견했다.
안 잡혀요. 이게 어떻게? 왜 안 잡히지? 다시 해봐야겠다.
어? 어? 그냥, 나 진짜 빨아야겠네.
이거 저 안 잡혔다. 어우, 큰일 날 뻔했네.
너 어디 있니?
기다려요. 저 이걸로 할 거예요. 이거 잡고. 저도 선배님처럼 그냥 해야 될 것 같아요.
오, 아이, 또 해, 또 해. 너 어디 있니?
아직 못 깼어요.
응.
응, 여기도 내려놔야 돼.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선배님. 영차, 영차, 영차. 아야.
아빠 언제 와?
이거 안 타줘요. 기다려봐요. 이상하네. 아, 됐다, 됐다. 그거
내가 그냥 갈 수밖에 먼저.
아니에요.
야!
저 깼어요.
아, 또 떨어졌으니 아빠랑 같이 가야겠다.
이거 들고 가야 돼요? 이거 들고 가야 돼요?
아빠 어딨어?
저 내려갔어요.
아니?
왔어요, 저. 여기에요.
이거 하면 빨라져.
응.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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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진짜 빨라지는 거 알겠지?
네.
말 잘 들었어야 돼.
그 다음에 어디로 가요? 이거 한 다음에?
잠깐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코스를 지나가지고 이렇게 간단 말이지.
예.
여기 올라가가.
아. 뭔지 알 것 같기도 하고. 가요!
그냥
슈퍼파워! 쉬.
짠! 짠! 슈퍼 점프 떨어졌다.
아유, 아유. 아이, 힝.
그냥 가버리면 돼.
이거 어려운 것 같아요, 선배님.
점프, 점프. 멈추지 말아야 돼, 이거는.
선배님 깼어요?
아니, 선배님 깨려고 하는 중?
아, 맙소사 잘한다, 되게 선배님.
아니, 나 선배님도 떨어졌어. 잘 됐다.
저 이제 할 줄 알아요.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안 멈춰야 돼, 절대.
예, 맞아요. 저 깰 것 같아요. 어떡해요?
맞아. 이쪽에 들어와.
아이, 마지막에 그랬어요. 마지막에 다 깼다가.
아이, 나도 쓰러졌다. 나도 거의 마지막이야.
아니, 또 왜 자꾸 내 머리 위에 올라가요. 다시 깨봐요, 이렇게.
아이, 너도 내 머리 위에 올라와 있었단 말이야.
알았어요.
응.
슈퍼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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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파워!
슈퍼파워, 슈퍼파워.
슈퍼파워!
아, 떨어졌어요.
슈퍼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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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깼다, 깼다! 저 다 왔어요.
아빠 기다려줘.
알았어요. 여기서 기다릴게요.
하이야.
호야, 호야. 호야, 호야.
하이야.
저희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이, 아.
점프를 이건 미리 눌러야 돼요. 제가 해봤더니 미리 눌러야 돼요. 떨어질 것 같은 게 누르는 게 아니라 미리 눌러.
여기까지 온 사람이 있어.
그래요? 응. 제가 순위를 확인해 볼게요. 응. 유진이랑 저랑 위에 한 명 더 있어요.
거봐.
응, 빨리 오세요. 그래요. 슈퍼파워.
오, 예, 오, 예, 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점프를 미리 눌러요. 예, 점프를 미리 눌러야 돼요. 미리 미리 점프를.
아, 나가야겠다. 또 버그가 걸렸어.
응, 아.
거기까지.